안녕하세요 여러분, 희미입니다. 제가 드디어 오 개월 만에 다시 이 채널에 들어왔습니다. 제가 그동안 이 오 개월 동안 그 긴 시간에 이 채널에 입성을 못한 이유는 옛날 핸드폰이다 보니 관리를 제가 좀 허술하게 해서 잃어버렸었어요. 잃어버렸어가지고 이제 그 핸드폰을 오 개월 정도 못 찾았던 핸드폰을 드디어 찾았습니다. 무편집 영상으로 올라갈 거고요. 다음 영상부터는 대충 편집을 좀 할 것 같아요. 자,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액괴 영상인데요. 여름이니까 덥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방금 갓 만든 이 수박, 수박입니다. 허이, 허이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느낌은 젤리 느낌이 나네요. 제가 정말 충격 먹은 거는요, 기다려주지 못한 분들이 이백 명이 넘는다는 겁니다. 이백 명이. 천 명에서 팔백 명이 됐어요. 구독자가. 그래도 이백 명을 올리기 위해 더 이제 많이 채널을 방문을 해야겠죠. 댓글로 기다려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저 기다렸었어요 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세요. 그리고 저에게 하고 싶은 말 등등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오 개월 만에 드디어 죽을 듯이 핸드폰을 찾은 겁니다. 집 대청소할 때 발견했어요. 오 개월 만에 집 대청소라니. 느낌이 정말 좋네요. 이게 스탠드를 끄면요, 이 색감을 잘 모르겠잖아요. 제가 전엔 스탠드를 끄고 했는데 이제 스탠드를 당기면 짠! 색이 완전 투명투명하죠? 그래서 색감을 더 잘 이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도 이제 삼 분 컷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자, 삼십 초 남았어요. 두구두구두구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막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댓글에다가 저에게 하고 싶었던 말, 그 다음에 제가 올리면 좋겠는 영상 등등, 그리고 제가 이런 이런 걸 고치거나 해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음, 그럼 안녕, 사랑해요.